무슨
보은군 속리산면 이씨 이공순 순자
이자 공자 순자씨 연세는 어떻게 됐습니까?
77세요.
어르신께서 지나온 옛 이야기 있죠? 그것 좀 말씀해 주면 고맙겠습니다.
예. 형제는 딸 셋에 아들 하나인데 오빠가
딸 셋에. 예, 예. 오라버니, 이고, 아,
오빠가 제일 위이시고 여형제가 삼형제
삼형제, 아, 가운데, 그 다음에, 가운데, 아유, 좋네요.
가운데.
그죠? 혹시 그 어릴 때 고향에서 친구하고 재밌게 놀았잖아요.
예.
거기 뭐, 놀이라든 이런 추억거리가 좀 없을까요?
노는 거야 뭐 많지요.
<laughs> 예.
뭐 이제 친구들하고 뭐 그네도 뛰고, 예, 그네도 뛰고 또 숨바꼭질도 하고 또 줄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안 한 게 없지요 뭐.
예, 예. 그네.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줄넘기. 그럼 혹시 그 어릴 때 그 친구 혹시 기억나는 친구라든지 지금 혹시 뭐 만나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까?
예, 예, 예.
아, 그러네.
지금 동창회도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럼 동창하실 때 저 고향에 또 내려가셔야 되겠다, 그죠?
예, 고향에. 예.
그럼 1년 한 번 정도 내려가시겠네요.
예, 거의 1년에 한 번씩은 동창들을 만나요.
아, 아, 동창분들이 제법 많이 계시는 모양이다, 그죠?
예.
그래서 참,
그리고 지금 이제 친한 친구는 이제 서울에 사는 애인데, 가는 여지껏 결혼을 해가지고도 고추, 들깨, 이런 이제 뭐 감자, 곡식을 해마다 농사를 지어 놓으면은 그 친구가 택배로 이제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항상 그렇게 교환을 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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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예. 그럼 아저씨 만나게 된 계기가 연애는 아닐 거 중신이죠.
예. 예. 이제 중매,
고모가 하셨어요?
고모부가 중매를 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기에 교회가 있어가지고 고모님이 이제 교인이거든요.
예. 아, 아,
영락교회.
영락교회. 아, 예.
예. 그래갖고 이제 고모부가 이 교회에 휴양을 오셨어요.
음, 아, 예, 예,
1년에 한 번씩. 이 여름 되면은. 그래 휴양을 오셔가지고 이제 여기 이제 우리 아저씨를
예, 예.
마음에 들으셔가지고 그래서 중매를 해주신 거예요.
음, 야, 그렇구나. 그때가 언제였죠? 지금 결혼해가지고 이때까지
70년도냐? 70년도가 조금, 네, 그 정도 됐어요.
1970년. 그러면 왔다, 야, 제법 엄청나다, 그죠?
예.
그럼 결혼은 몇 세 때 하셨죠?
결혼은 22살이요.
아, 그렇구나.
네.
그럼 결혼 50 한 5년 정도 됐다, 그죠? 결혼 생활.
아, 결혼한 지 오래됐어요.
예, 그렇구나. 그러면 여태 살아오시면서 그래도 힘들고 뭐 애로웠던 거는 있을 건데, 그 중에서 그래도 행복했던 게 좋았던 그 기억이 좀 있죠?
아이, 그거야 있지요.
<laughs> 어떤 때가 가장 행복했다고 느낄까요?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결혼을 해서는 이제 같이 뭐 무슨 일을 하든지 같이 하니까 이제 이 일이 재미있고 또 행복스럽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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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네,
그때 당시에는 이제 이게 그래서 참 재미있게 살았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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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때 같이 아저씨랑 같이 일하고 하시면 같이 행복하게 지내셨는데, 그 저번에 뭐 간혹 저 어디 뭐 멀리 저 이게 속리산이니까 속리산 주변에도 여기 뭐 산도 따시고 같이 다니시면 많이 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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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한번 기억이 뭐 떠올릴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봄에는 나무를 뜯어서 속리산에다가 팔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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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그 나면은 이제 고사리도 꺾어서 팔고, 또 이제 지나서 이제 그 버섯철이 되면은 농사를 지어가면서 이제 아저씨하고 같이 송이버섯도 따고 능이버섯도 따고, 버섯이라는 버섯은 속리산까지 댕기면서 그 저 천왕봉, 천왕봉도 다니면서 버섯을 따다가 이제 많이 팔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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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천왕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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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속리산에다가.
도화리에 여기 뭐 자랑거리가 좀 있을까요?
여기는 뭐 보편화로 고추,
예, 예, 예. 고추,
또 감자, 고추 심고 감자 심고, 우리는 보편화로 이제 단호박도 심고 또 양배추도 심고 그 배추도 심고 이제 그래 해서 잘 우리는 했지요.
감자, 예, 예, 예. 단호박, 양배추, 그렇지. 기중에 가장 잘 되는 곡식이 뭐였죠?
여기요?
예, 예,
여기는 뭐 보편화로 그 저기 감자하고 고추.
예. 감자. 아, 야, 그렇구나.
네.
그리고 이제 혹시 슬하에 자녀가 어떻게 되죠?
아들만 넷이에요.
아들, 뭐, 아이고, 아들 부자다, 그죠?
예. <laughs>
이제 다 장성을 하셨을 거고, 그러면은 혹시 우리 어르신이 아들이나 주변 사람들한테 본인은 이래 이렇게 잘 살아왔다 당부하고 싶은 말이라든지 혹시 전할 말이 있거든 간략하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뭐 크게 할 저기는 없어요.
또 뭐,
뭐 아들도 뭐 주그들이 알아서 살고, 예, 그러니까 또 나는 나대로 또 그렇게 살고 하니까 뭐 크게 자식들한테 저기 바라는 것도 없고 부탁하고 싶은 적이도 크게 없어요.
그렇죠. 네. 네. 삶을 다하기 전에 혹시나 누구 한두 사람을 꼭 보고 싶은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혹시 보고 싶었더니 만날 수 있다면은 어떤 분을 만나고 싶으실까요?
예. 아, 나는 만나고 싶은 사람은 오빠하고 언니가 제일 <laughs> 보고 싶지요.
예, 예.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럼 그 형제 오라버님하고 언니하고, 그죠?
언니하고 동생하고 이렇게 그래야 되고, 오빠 며칠 됐어요 왔다 가신지.
예, 동생, 그렇죠. 그럼, 예. 아, 예, 그렇구나.
네.
다 이제 뭐, 예, 예,
조카하고 언니, 올케 언니하고 오빠하고 왔다 갔어요.
예. 아직 그래도 뭐, 우애가 좋게, 그죠? 왕래를 하신다, 그죠?
예.
그만 해도 얼마나 고맙습니까?
우리 친정 형제들은 참 진짜 우애가 좋아요.
예, 예. 그러면 저, 6.25 때, 그때 6.25 때 당시에 그러면 저, 그때 친정에, 고향에 있었습니까?
예.
여기 와서 6.25를 만났습니까?
아이고, 6.25를 어릴 때 만났지요.
네. 어릴 때죠, 그죠?
어릴 적에 이제 기억은 없는데 이제 그때 그 비행기가 이제 폭격을 하고 이제 이러니까 막 쫓아다니면서 비행기가 이제 그 이제 날아서 쿵 하고 다니니 그렇게 쫓아다니면 그랬다고 이 얘기로만 들었어요.
혹시 그 기억이 좀 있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아, 네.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인데요.
예.
여태까지 삶을 잘 살아오셨는데, 혹시 본인이 본인한테 하고 싶은 말이 없을까요?
예.
본인이 본인한테.
본인이 본인한테요.
예, 아, 예, 예.
아, 본인한테는 뭐 크게 원하는 거는 이제 나이가 들고 보니까 이제 건강하니 살다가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그러고 가는 거를, 그거를 원하는 건 그게뿐이 없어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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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